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랜디 제라늄이라는 제라늄 종류의 꽃을 이제 구입을 해 왔습니다. 예쁜 꽃을 보면 또 유혹을 피할 수 없어서 몇 포트 제가 들고 왔거든요. 근데 오늘은 요 랜디 제라늄을 설명과 함께 한번 옮겨 심어 볼게요. 작은 포트에 있습니다. 꽃 이제 요 봉우리도 많이 달고 있네요. 예쁘죠? 핑크도 있고, 예, 흰색도 있고, 그랬어요. 그런데 왠지 이제 나이가 있어서 그런지 진한 색이 좋은 거 있죠. 그래서 일단은 요거 심어서 키워보고 이제 연한 색도 좀 데리고 올까 합니다. 심어 볼게요. 그 아이를 요 아래 이제 요 노란 잎만 좀 자르고요. 노란 잎만 좀 돌아가면서 자르고 흙을 하나도 안 털겠습니다. 털면은 연약한 뿌리가 또 다칠 수가 있고, 이렇게 노란 잎만 제거를 좀 해주고요. 정리를 해주고요. 네, 노란 밑에 아래쪽에 노란 잎을 좀 가위로 잘라 주었고요. 이렇게 흙을 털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생겼고요. 네, 흙을 준비했어요.
퇴비, 부숙 퇴비는 뭐냐 하면은 나무 껍질이나 그런 거를 썩힌다, 네, 발효시킨 거, 그런 퇴비입니다. 하고 이제 배양토와 이제 마사 비율이, 마사는 한 지금 여기서 한 20~30% 이제 되겠습니다. 비율이요. 그래서 좀 흙을 조금 부드럽게 만들었고요. 예, 한번 심어 볼게요. 여기에다가 아무것도 깔지 않았습니다. 양파망을 깔았어요. 이 정도로 마사랑 이제 흙이랑 이제 퇴비, 배양토 그런 거가 여러 가지가 섞였어요. 적당한 것 같아요, 흙이. 그래서 이렇게 흙을 돌아가면서 골고루 넣으면 되겠어요. 주변에다 흙을 부었기 때문에 조금 주변을 좀 흙이 들어가게 해줍니다.
이렇게 흙을 이제 물을 주면요, 좀 내려갈 거기 때문에 좀 뿌리 쪽으로 좀 약간은 소복하게 해줄게요. 내려갈 거기 때문에요. 이제 가라앉습니다. 흙이요. 좀 물을 주면요. 네, 심어졌습니다. 물마름을 위해서 또 뿌리가 또 이렇게 과습이 되는 걸 피하기 위해서 그 마사 등은 안 올리겠습니다. 저는 이렇게 예쁘게 심어졌는데요. 마사 등을 위에 덮어주면 보기는 좋은데요. 보기는 좋은데 이 흙을 물을 주면 마사가 또 밑으로 가라앉아요. 밑으로 가라앉고 또 흙과 이렇게 뒤섞여지거든요. 그러면 또 마사 비율이 이제 아래층에 이렇게 많아지면 이제 뿌리 내리는데 지장이 있을 것 같고, 그래서 저는 이제 마사를 안 덮고요. 통풍이 잘 되게 그냥 이렇게 그냥 심고 이렇게 물 주고 말리고 이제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리고 요 햇빛은 약한 햇빛과 또 화분 흙이 또 마르지 않게 또 물을 주고요. 여름에 강한 직사광선이나 봄볕 강한 햇빛은 좀 피해서 키우면 좋고요. 이제 크게 키우면요, 이제 목질화가 잘 되고요. 요 랜디 제라늄이 일반 제라늄보다는 요것이 강하다고 그럽니다. 지금도 요 잎이 까실까실 하거든요. 잎이 부드럽지 않고 까실까실해요. 그리고 요 줄기도 굉장히 단단합니다. 잎이 까실까실하고요. 그러니까 아주 이제 작지만 강하게 생겼어요. 요거 잎이요. 잎이 강하게 생겼고, 또 꽃은요, 계속 꽃을 피운답니다. 계속 꽃을 이제 피우는데, 요거 이제 여름 이제까지는 피는데, 이제 요 또 저온 처리를 해야만이, 저온 처리가 돼야만이 이렇게 꽃이 많이 맺히고 그러는데, 이제 여름에는 저온이 없잖아요. 그러면 이제 뭐 조금씩 이렇게 핀답니다. 조금씩 뭐 이렇게 꽃대가 하나씩 올라오고 이렇게 핀답니다. 그리고 이제 꽃이 피고 나면 이제 또 이제 가지치기도 하고 하는데, 가지치기를 하고 저온 처리를 이제 해야만이 요 가지가 새로 나면서 거기서 꽃볼이 생기는데요. 저온 처리를 언제 하느냐에 따라서 꽃이 이제 꽃눈이 발생을 하는데요. 꽃눈이 발생을 하고 한 달 뭐 한 반경 지나면 이제 꽃이 개화가 시작이 된답니다. 꽃이 만들어지고요. 그렇게 하는데, 저온이 뭐 가을이나 돼야지, 자연적으로 하는 저온은 가을에 뭐 한 10월경 그 정도 돼야지 이제 한 10도 가량 그 정도의 온도에서 이제 저온이 되잖아요. 그 정도의 온도에서 저온 처리가 돼 가지고 이제 꽃눈을 만들어서, 그래서 한 2월, 3월 그렇게 꽃이 핀답니다. 저온 처리가 또 뭐 따뜻한 곳에서 키우다가 저온 처리가 늦게 되면 좀 더 이제 3, 4월, 5월 이렇게 피기도 하겠죠. 그래서 저온 처리가 이제 언제 하느냐에 따라서 꽃이 이제 개화를 하는 시기가 달라지고요. 또 요거 보면 꽃이 지고 나면은 이제 요 이제 가지가 또 생기고 하는데, 키만 크면 또 보기가 안 좋고 꽃이 많이 피질 않아요. 뭐 어느 꽃도 다 그렇지만, 그래서 요거를 가지치기를 해주고 그래야만이 이제 또 많은 꽃이 생기고요. 그래서 가지치기를 하면서 또 요거를 삽목을 하면 이제 삽목도 잘 된다고 합니다. 그러면 또 삽목을 해서 개체수를 늘려주면 이제 혹시나 모주가 잘 안 크더라도 이 삽목을 했는 아이들이 또 잘 크면 또 더 풍성하게 또 키울 수가 있고요. 그렇겠죠. 잘 키워 보겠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또 삽목도 한번 해 볼게요. 네, 여러분 오늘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